대전과 세종, 충북을 잇는 충청권 광역급행철도 CTX 사업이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국토부가 CTX 기본 계획안에 대한 민자적격심사를 케이디아이에 의뢰한 가운데 예타 조사와 동일한 성격을 갖는 심사 결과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김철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대전과 세종, 충북 주요 거점을 시속 백팔십 킬로미터 급행열차로 잇는 충청권 광역급행철도 CTX 사업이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백원국 국토부 차관은 CTX 출발지인 정부 대전청사역을 찾아 현장을 점검하며 민간업체의 최초 제안 계획을 확인했습니다. 이번에 공개된 씨티엑스의 기본 계획안은 정부 대전청사와 정부 세종청사, 청주공항 등 육십사 점 사 킬로미터 구간을 광역급행열차로 연결하고 조치원에서 서울로 가는 경부선도 직행으로 잇게 됩니다. 대전청사에서 세종청사까지 기존 사십오 분가량 걸리던 것을 십오 분으로 단축하고 대전청사에서 서울역까지도 환승 없이 구십육 분 만에 도달하겠다는 겁니다.
본 과업은 정부 대전 청사역부터 청주공항까지 가는 광역급행철도 외에 추가로 조치원에서 경부선과 연결해서 직행으로 갈 수 있는 지역 간 열차를 운행할 계획입니다.
CTX 총사업비는 오조 원가량이며 정거장 위치와 개수는 아직 미정으로 다만 급행철도인 만큼 주요 거점에만 역이 설치될 전망입니다. 국토부는 이번 최초 계획안을 예타조사에 해당하는 민간 적격성 조사를 케이디아이에 의뢰해 이천이십육 년 사업 추진을 확정하고 이천삼십사 년에는 개통하기로 했습니다.
우리 국민들께 어, 약속했던 일정대로 케이디아이의 우리 씨티엑스에 대한 민자적격성 조사 의뢰를.
충청 세계시도는 일제히 환영의 뜻을 밝히며 광역급행철도가 충청권 메가시티의 완성을 앞당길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씨티엑스가 충청권 메가시티의 완성을 앞당기고 그리고 또 우리 대전이 세계적인 과학수도로 발돋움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그러한 핵심 기반시설이라고.
민간 주도로 대전과 세종, 충북을 잇는 CTX 사업이 속도를 내면서 충청권 삼십 분 생활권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TJB 김철진입니다.